안녕하세요. 저는 제천사생회 회장을 맡고 있는 유종숙입니다. 저희 제천사생회는 지역의 연고로 활동하는 미술인들 구성된 단체로서 상호간의 유대와 정보교류, 향토미술의 저변 확대를 목적으로 1985년 5월 28일 날 창립됐고요. 올해로서 28번째 정기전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이번 정기전은 12월 12일부터 17일까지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. 제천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관람하셔 주셨으면 합니다.